하나님 말씀 말라기 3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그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주의 날이 더디옴에 대해서 냉소적이고 패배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당시에 말라기 선지자의 활동 시기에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경고의 말씀이 반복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의심하는 이 백성들에게 묻는 질문들에 대한 그들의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변명이기도 하고 투정이기도 하고 또 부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면서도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라고 반문하고 또 주님을 그들이 멸시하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라고 또 반문을 했습니다. 또 주를 괴롭게 하였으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주를 괴롭게 했습니까? 라고 묻죠. 뿐만 아니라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돌아갑니까? 라고 묻습니다. 또한 주의 것을 도둑질하면서도 언제 우리가 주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들의 그러한 완악한 말로 심지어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그들이 행할 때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한 적이 있습니까? 라고 그들은 하나님께 대하여 원망하는 반복된 질문과 답들이 나오는 것이 이 말라기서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을 낱낱이 지적하시고 그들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고 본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떠나 언약을 파기한 채 떠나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아 멸망을 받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때가 되어 다시 그들을 돌이켜 하나님의 약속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했지만, 그들이 성전은 다시 재건해 놓고도 하나님 앞에 언약을 온전히 지키지 못함으로 백성다움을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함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을 꾸짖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돌아올 수 있는지를 본문에서 말씀해 주는 내용은 하나님 앞에 그들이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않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제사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11조와 봉헌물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도둑질하고 있다라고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온 나라가 도둑들이 되어 하나님께 대하여 저주를 받고 있다라고 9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권면하는 돌아오는 비결은 다름 아니라 온전한 11조를 드려라. 그리고 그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함으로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봐라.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너희들이 쌓을 것이 없을 정도로 정말 복을 부어주지 아니하나 살펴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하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들의 믿음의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금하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겠고, 또한 밭에 포도나무가 기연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을 이방인들이 보면서 그들은 참 복되구나 라고 이제 감탄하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누구에 대한 복이기도 합니까? 그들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복인 것입니다. 이삭의 복입니다. 야곱의 복입니다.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약속을 일컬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아, 11조 하면 하나님이 복 주시는구나 라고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말씀에 대하여 이해할 때 그렇게 곧이곧대로 해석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중요해요? 표면적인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면적인 것이 중요하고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에 이 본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디에 있습니까? 돌아오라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데 있어서 중요한 교제의 회복, 관계 회복의 제사의 제도, 모세를 통해 주셨던 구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관계 회복의 중요한 원리인 온전한 제사를 그들이 드리지 않음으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처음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약속을 생각해봐라. 그리고 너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웠던 언약을 생각하고 돌아오라고 하는 말씀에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무엇을 약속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약속했습니다. 모세에게도 무엇을 약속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을 따라서 너희가 너희에게 줄 그 약속을 회복하는 비결이 돌아오는 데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는 당시의 역사적 정황을 함께 살펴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에 11조와 봉헌을 드리라고 했을까요? 11조와 봉헌물의 용도가 뭡니까? 그것은 곧 제사장들의 생계를 위한 것과 가난한 자를 돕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회적 선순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악의 뿌리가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욕심에서부터 시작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데서 시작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기회로 나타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먹고 살기 힘들고 또 생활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인해 그들이 그렇게 저지른 일로 오히려 더 흉작이 되고 더 가뭄이 오고 더 기근이 오고 더 환란이 오고 더 어려움이 오게 된다는 걸 반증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스스로 저주를 자청한 꼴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자신을 살피고 먼저 내가 회개하는 자가 되고 돌이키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힘과 정성을 드리는 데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아주 중요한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관계 회복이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게 바로 중요한 진리이고 주제라는 것이죠. 주 예수 안에서 우리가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더욱더 누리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히 경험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완성하신 그 구원의 은혜로 이제는 주님께로 돌아가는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당시에는 모세를 통하여 주신 시내산의 언약을 따라서 예수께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었다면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효력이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시내산 언약은 낡아지고 쇠어지지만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번에 드리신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나님께 나아갈 휘장을 열으시고 들어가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대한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 말씀하셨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우리 자신이 우리를 잘 압니다. 내가 얼마나 어리석고 부끄럽고 죄악 가운데 뒹굴 때가 많은 인생인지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더 우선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더 우선하여 새 계명이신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림은 11조가 아니라 10의 2조가 되기도 하고 10의 3조가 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 주의 종으로 헌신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사랑만이 모든 요구를 완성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온전한 십일조를 지켜 주께 돌아오라 하신 말씀의 근원이 무엇에 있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주 예수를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라. 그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섬기는 자로 주님께 드려지는 믿음의 삶으로서 돌아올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드림이 인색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게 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게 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삶을 응당 사는 누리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7절에 그래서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받은 사랑만큼 풍성하게 살게 되어 있는 겁니다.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온 주의 자녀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새 언약 백성으로서 주 예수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우리의 삶이 드림이 되어서 날마다 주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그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더 누리는 삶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삶의 원리가 곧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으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주의 백성으로 이제는 나를 영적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상고하고 분별하며 나아감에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변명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약속의 땅, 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믿음으로 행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의 삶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주를 믿지 아니하고 주께 돌아오지 못한 영혼들, 또한 인색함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인생들, 주를 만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더 풍성히 하나님 안에 거하여 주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담대케 하여 주옵소서. 돌이키는 회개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아브라함의 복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